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액체 괴물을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방법 그거 가르쳐 드릴 거예요. 먼저 굳은 액체 괴물이 필요한데요. 꼭 안 굳어도 되고요. 그냥 양을 늘리려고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양을 늘리려고 그냥 액괴를 준비하였습니다. 저는 이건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이건 분홍 점토죠. 이거는 안에 물이 있어요. 일단은 먼저 통에 원하는 그 액체 괴물이, 네. 원하는 액체 괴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물을 넣을 겁니다. 아주 조금. 맞나? 네, 요 정도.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 전자레인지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넣어주시고요. 오, 이제 20초 돌려야 하나? 몇 초, 잠시만요. 다 돌렸습니다. 네, 이렇게 좀 넘쳤어요. 정리하고 올게요. 이렇게 다 빼고 왔어요. 이제 섞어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섞어야 되는데, 아, 됐다. 이제 아까 그냥 돌린, 죄송합니다. 아까 돌렸잖아요. 그냥 물하고 액체 괴물하고 그냥 그 상태에서 그냥 섞어주세요. 그럼 액체 괴물이 녹고 그 액체 괴물이랑 물이랑 그렇게 이렇게 두 개로 혼합물로 섞여요. 근데 그냥 물하고 액체 괴물 넣어서 그냥 섞다 보면 뭉치는 재질의 액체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그냥 섞다 보면은 그냥 굳는 액괴. 그냥 그런 액괴. 잠시만요.
그냥 그런 재질의 액괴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녹아서 물풀을 넣어야 되는 재질의 액괴도 있습니다. 저는 물풀을 근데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물이 되셨으면 다 넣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물풀이 있긴 한데 어차피 내 친구가 주기로 해서 제가 오늘 뭐 여러 가지를 올리고 싶은데 올릴 게 없네요, 진짜. 그 그림 딸기초코님이 안녕자두야 그리면 어떠냐고 그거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안녕자두야 한번 그려봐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는 지금 TV를 보고 있었는데 진짜 오늘만 챙겨보는 건데 친구도 별로 없어서 지금 소리까지 줄이고 그림만 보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 빨리 하고 봐야죠. 이렇게 저는 물풀 넣어야 될까 죄송합니다. 밖에 오토바이인가? 지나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뭉쳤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하니까 막 랩 되면서 뭉치는 것 같아요. 뭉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겉에 있는 거를 떼고 있는 중입니다. 맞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아, 이거 왜 이러냐고. 네, 이렇게 뭉쳤어요. 근데 하도 썩다 봐도 안 뭉치시는 분들은 그냥 물풀 넣으시면 되고요. 점토의 재질을 그거를 살리려고 하시면 물풀 넣으시면 안 되고요. 물풀 넣으시면 안 되고요. 소다나 그런 거 넣으셔야 되는데 너무 많이 넣으셔도 안 돼요.
근데 아니면 그냥 놔두시는 게 좋아요. 점토 재질 하실 분. 네, 이렇게 됐습니다. 진짜 좋아졌어요. 아까보다 양이 조금 더 많아졌어요. 양도 늘어나고 이제 물하고 액체 괴물밖에 필요가 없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만들기도 정말 간단하고 준비물도 거의 없잖아요. 그냥 아무 액괴나 있으면 되고 물에다가 넣어서 전자레인지 하면 이렇게 양도 늘어나고 된다는 게, 저는 굳을 때 굳으면 굳었는데 여러 가지 넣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물로 해서 전자레인지 돌려서 이렇게 거의 해동? 해동을 시키는 그런 수준이에요. 네, 마치겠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다음에 제가 올리는 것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